어, 지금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 이거는 삼십육 평입니다. 아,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십사 평형은 지금, 아, 삼십삼 평형은 이건 이십사 평이고요. 삼십삼 평형은 삼십이억을 찍었습니다. 이번 달에. 이게 이십사 평형이 평당가로 그러니까, 어, 더 세죠. 삼십삼 평은 삼십이억이기 때문에 조금 못 미칩니다. 그래서 일억 찍었고요. 지금 이제 노원구죠. 노원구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노원구는, 어, 아, 이게 서초구를 먼저 보면은 서초구가 지금 뭐 가장 많이 오른 것 중에 하나죠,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어, 사실은 재건축이 굉장히 많았죠, 서초구가. 지금 또 완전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개포주공 일 단지 일, 이, 사 주구가 또 이제, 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또 이주하고 해서, 어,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좀 옷 좀 벗-, 벗을게요. 제가 이게 이런 얘기하고 그러면 다들 이해하시죠? 어려운 재미없는 얘기인가요? 예? 정책 얘기하고 이런 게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얘기하세요. 돈 버는 얘기만 할 테니까. 아, 이게 왜냐하면은 우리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품격 있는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세요?
네.
이해를 하시는구나 이걸. 어, 서초구 쪽이 지금 재건축 이주 수요가 많아서 가장 많이 뛰었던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근데 지금 최근 삼 년에 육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오 년으로 보면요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두 배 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세가율이 매매가가 워낙에 뛰다 보니까 전세가율은 거의 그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예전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갭 투자를, 어, 있으면 돈을 얼마나 벌었겠어요. 그러니까 고객들 상담해 보면 내가 돈이 얼마 안 되니까 나는 저기 서울 외곽으로 가야 되는데 그때도 내가 강남권을 그냥 하라고 삼억 투자해서 어떤 단지는 오십 평 투자를 할 수가 있었던 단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 단지가 지금 십억이 넘었습니다. 한 이 년 반 만에. 근데 그 돈을 삼억 가지고 외곽에 그냥 했던 분들은 그렇게 못 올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다릅니다. 전세가율이 완전히 지금은 뭐 오십 퍼센트 밑으로 거의 강남권은 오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밑에가 많고 용산권은 사십 퍼센트 초반 이럽니다. 평균이. 그러니까 매매가가 그만큼 많이 올라오고, 어, 입주가 이제 조금씩 되다 보니까 전세가는 그만큼 올라가지 지금 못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갭 투자했던 분들, 이거 뭐 몇 채씩 사놨던 분들은 사실은 뭐 외곽보다는 이쪽에 투자를 했었으면. 근데, 어, 내가 삼억 가지고, 어, 십오억짜리, 뭐 이억 가지고 십억짜리 아파트, 오, 겁이 나서, 어, 그랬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아, 그때 샀을 거라는 게 또, 어, 바로, 어, 지나고 나서 좀 느껴지는 거죠.